논과 밭이 있었다는 강남의 세곡동. 이제는 밭이 빌딩 안으로 들어갔다고요? 정말? 하하, 초록초록한 채소들이 가득합니다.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저희 가게에서 사용할 샐러드를 위해 사용될 채소들을 수확하는 중입니다.
밭에서 뽑듯 쑥 뿌리까지 싱싱한데요.
고객님들한테 더 빠르고 신선한 채소를 바로 옆에서 공급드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도심의 농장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풍성한 잎을 달고 수확을 기다리고 있는 샐러드 채소들. 단순히 다 자란 채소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만은 아니랍니다.
지금 하고 계신 거는 어떤 거예요?
지금은 저희가 흙에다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은 원리로 물이 포습된 스폰지 위에 씨앗을 올리는 파종 작업이라고 합니다.
밭에 씨를 뿌리듯 파종 작업부터 싹을 틔우고 수확에 이르기까지 모두 빌딩 안 농장에서 이루어진다는데요. 인력은 물론 생육기간도 줄어 밭에서 재배하는 것보다 효율성이 100배, 100배에 달한답니다. 햇빛과 물, 바람 세기까지 세밀하게 조정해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이라죠. 농사도 과학이야 하는 말을 실감하는 순간. 그날 수확한 채소는 바로 옆 샐러드 카페의 주방으로 곧장 배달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분이 농장주이자 사장님?
저희는 기본적으로 칼비아랑 버터매드 무게에 맞추는데,
여긴 전문 도시농부인 것이죠. 농장이 같이 있으니 재료 걱정은 없겠네요.
눈 오고 막 그러고 나면 저희가 야채값 엄청 뛰잖아요. 근데 저희는 1년 내내 야채값 똑같아요. 어떤 분들은 본인이 여기 와서 키워보고 싶다고, 해보고 싶다고 이런 거 좋아하신다고 어제도 그러셨어요.
농장이 한 공간에 있다는 것만 빼면 평범한 샐러드 카페인데요.
여기는 또 좀 희한한 게 여기 지금 테이블 있고 저기 주방 있는 쪽은 일반 그냥 음식점 용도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칸막이가 있잖아요. 이 칸막이 안에 이 농장은 도시형 농장이라고 해서 일반 시골처럼 이 안에만 다른 용도의 허가가 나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도시 한복판에, 강남 도시 한복판에 여기 안에만 지금 농업용 전기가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겉에서 보면 어김없는 상업용 건물이지만 이 농장이 있는 공간만큼은 밭이나 다름없는 거네요. 보통은 아침 일찍 도시 농부가 수확을 해놓지만 카페 직원이 직접 수확을 하는 경우도 있다는데요.
아, 이거는 왜 따신 거예요?
이거는 시든 것들은 따고 신선한 걸로만 드리고 있어요.
이걸 뭐 지금 어디 쓰시는 거예요?
네, 이건 랩디시 나가는 거여서 이걸로 쌈 싸 드시면 돼요. 이건 바로 드시는 거여서 한번 씻고 나가면 돼요.
네.
방금 딴 채소를 물기 탈탈 털어 올리면 끝. 쌈 요리의 경우 수확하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어 눈도 <laughs> 즐겁고 입도 즐거운 이곳 대표 메뉴랍니다.
야채 넣고 그래서 뭔가 맛있어요. 이게 여기 보시면 야채들도 많고, 그러니까 좀 눈으로 보이는 야채들을 직접 먹을 수 있다는 그 장점이 가장 크고요. 일단 이거 하나로 모든 게 많이 다 충족이 돼서 건강이 더 좋아지는 것 같고 해서 자주 와요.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끼며 싱싱한 샐러드로 건강도 챙길 수 있으니 야, 그야말로 일석이조 인기 만점입니다.
확실히 먹으면 야채를 많이 먹으니까 몸이 가벼워지고 그런 걸 이제 느낄 수 있어서 자주 오고요.
식감도 좋고 부드러워요.
아, 네네.
그래서 위가 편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시죠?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시죠?
네. 방금 영어 배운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아, 저희 저 기술을 개발하신 소프트웨어를 만드신 대표님이세요.
누구세요?
아, 이 도심 농장을 개발한 분이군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요?
역사를 봤을 때 그냥 옆에서 길러서 먹는 게 그냥 자연스러운 그림이었습니다. 지금은 한 50년, 60년 된 이 역사 안에서 그냥 차로 계속 실어 나르고 있는 거고요. 이 실어 나르고 있는 것들이 지속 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것들을 좀 증명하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가장 임대료가 비싸고 가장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복잡한 곳에서도 저희가 충분히 신선하고 지속 가능한 먹거리를 만들 수 있다.
네, 어떤 건가? 버터헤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야채 사러 오시면
버터헤드 하나랑.
번화한 도시에서 우리 집에 텃밭은 가질 수 없어도 이런 도심 농장이 가까이 있다면 먹거리 걱정은 좀 덜겠네요.
네.
이게 진짜 미래형 먹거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한 게, 저도 요새 계속 기후 얘기 나오잖아요. 가까운 곳에 스마트팜이 있는 곳에 찾아가셔서 드셔보시거나 채소를 직접 구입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도시와 자연이 공존하는 삶이 있는 곳, 대모산을 품은 강남이었습니다.